오늘은 <clears throat> 주님께서 알려주신 비밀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자들과 일부 사람들이 여러 비유들의 뜻을 물었습니다. 그렇지만 예수님께서는 앞서서 소개하신 이 비유의 도드라짐을 강조하십니다. 그 비유의 뜻을 모르면서 다른 비유들을 알 수 없다라고 말씀을 시작을 하심으로써 이 비유의 중요성을 한층 더 강조시키고 계십니다. 모든 비유를 이해하는 그런 열쇠처럼 네 밭에 뿌려진 씨의 비유로 오늘 해석을 들려주시는데요. 우리가 어제도 보았고 오늘도 이제 이 씨 뿌리는 비유가 됐고 어제 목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일까지 주일까지 해서 이 비유가 완성이 되는데 오늘은 이제 해석을 들려주실 겁니다. 그래서 앞서서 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이 되었으나 외인에게는 그렇지 않았다라고 십일 절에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마태는 이 너희를 제자들로 정의를 했지만 마가는 열두 제자와 그리고 일부 다른 사람들까지 표현을 함으로써 예수님의 이 지근거리에 있었던 그 거리를 지켰던 그룹들로 열두 제자들뿐만 아니라 조금 더 확대를 해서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가는 이 열두 제자를 언급하기 바로 전에 예수님의 곁에서 활동을 돕던 여인들을 소개한 후에 비유와의 연결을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렇게 연결을 하기 때문에 제 그룹에 여, 지금 이 그룹에 여인들도 합류가 되어 있음을 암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 예수님의 비유 해석을 듣는 대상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수여받는 특별한 대상으로 분류가 됩니다. 앞서서 마가는 내부인들과 그리고 외부인들로 구별을 시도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내부인들은 그 비밀, 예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 비밀을 아는 자들로 특정이 된 셈이죠. 외부인들은 이 비유를 모르기 때문에 모든 이제 비유가 알려지지 않고 그들에게는 가려지겠지만 내부인들은 이 비유의 의미를 계시받기에 다른 비유들도 예수님께서 어떠한 뜻으로 비유들을 말씀을 하셨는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드디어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고 해석을 공개를 하십니다. 맨 먼저 사 장 삼 절에서 씨 뿌리는 자가 등장을 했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를, 자가 등장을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가 뿌린 씨가 무엇인지에 먼저 주목을 하게 하십니다. 씨는 곧 말씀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의미할까요? 요한은 먼저 말씀을 예수님으로 정확하게 정의하지만 이 공관복음서는 예수님께서 가르치고 전해주신 그 말씀, 선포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말씀, 그 복음을 총칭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씨와 같아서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를 모두 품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유 해석에서 말씀이 가진 고유한 성질 몇 가지가 소개가 되는데, 먼저 그 말씀은 우리가 씨가 그렇듯이 뿌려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뿌리의 주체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라고 먼저 말씀을 해주시고, 이 뿌려진다는 것은 여러 방면으로 이 말씀, 비밀이 선포가 된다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그래서 그 선포된 말씀을 여러 사람이 듣죠. 누구든 가리지 않고 우선 예수님 곁에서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은 이 말씀, 복음을 모두가 듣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은 이 사람들 마음에서 작용과 반작용을 일으킵니다. 올바른 작용은 말씀을 생명으로, 말씀을 생명으로 맛을 보고, 반작용은 이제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잘 받아들이느냐, 받지 못하느냐라는 것을 나눌 수 있는데, 이런 이미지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에 대한 다양한 반응을 내포를 합니다. 그래서 이 씨가 말씀이듯이 등장하는 네 밭도 우리가 어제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각각의 상징성을 갖습니다. 그래서 그 상징성은 일 대일인 대응보다는 특징과 현상에 초점을 맞추는데, 우선 그 말씀이 가장 먼저 길가에 뿌려지죠. 이 길가에 뿌려진 현상과 그것의 특징은 다음과 같은 사람을 가리킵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말씀이 이 우리 마음에 안착하기도 전에 먼저 사탄에게 빼앗긴 사람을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유에서 새들이 와서 씨를 먹었다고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사탄이라고 정확하게 대상을 특정을 하십니다. 말씀이 뿌려지자마자 즉시 와서 방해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듣지만 곧장 사탄에게 이 말씀을 빼앗긴다. 이 말씀에 대한 마음을 빼앗긴다. 그래서 그게 첫 번째 비유였던 것이죠. 그래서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고 사탄이 그 씨를 그 상태 그대로 거둡니다. 그래서 말씀이 가진 어떤 유익도 제대로 맛도 보지 못한 채 이 뿌려짐이 무의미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은 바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이때 당시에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의 경우가 바로 이에 해당된다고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분명히 복음은 뿌려집니다. 오히려 그들이 먼저 이 복음을 알게 되는 상황이죠. 음, 그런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이들의 마음속에 그 말씀이 안착하기도 전에 사탄이 먼저 대적하는 마음, 그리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그 마음을 먼저 심고 그 이 말씀, 예수님께서 주시는 그 복음에 대한 그 말씀, 구원의 말씀을 빼앗아 가버리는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듣지도 그리고 깨닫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사탄은 이 말씀을 거두어 갑니다. 두 번째는 돌밭입니다. 이 돌밭은 이들을 가리키는데 곧 말씀이 뿌려졌을 때 일차적으로 듣기는 합니다. 듣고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기는 합니다. 보이기는 한데 이 반응은 부정적인 적대감은 아니고 긍정적인 기쁨입니다. 어느 정도의 싹이 트인 거죠. 그런데 뿌려진 말씀이 심겨서 이 뿌리를 내렸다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최초 반응은 이렇게 고무적입니다. 싹도 조금 튀어나오는 것 같고, 하지만 그 말씀이 갖는 진정한 기쁨인 열매 맺는 것까지는 무리인 것이죠. 왜냐하면 뿌리가 건강하게 자리를 잡아야지 이게 더 자라나는 그런 경험들을 할 텐데 그런 형편까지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쁨을 위협하는 태양의 열기 같은 여러 조건, 사람으로 치자면 환난 또는 박해, 이러한 상황들 앞에서 넘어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는 예수님을 따르던 아주 큰 무리가 이에 해당합니다. 그들은 새 시대가 도래한 것처럼 이제 복음에 환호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것이다 믿고 환호를 하고 예수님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시다 라고 환호를 합니다. 하지만 핍박과 환난 앞에서 믿음을 저버리죠. 그리고 진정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예수님을 믿고 정말 예수님을 환호하고 정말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그런 구원의 믿음이다가 아니고 이제 어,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니 그걸 우선은 받지만 이게 정확하게 말씀의 깊은 뜻이 무엇인지까지는 뿌리를 내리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게 두 번째고, 세 번째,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 가시떨기에 뿌려진 그 길 역시 말씀을 듣기에는 일차적으로 긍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분명 뿌리 내림과 그리고 자람을 경험을 했는데 그 기전에 두 번째인 돌밭보다는 훨씬 나은 상황이죠. 하지만 세상의 염려와 그리고 물질의 유혹과 내면의 욕심이 이 말씀, 말씀에 자라는 것을, 그런 기운을 막아서 열매를 맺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염려, 유혹, 욕심은 세상의 나라가 맺는 열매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실한 마음은 그와 반대되는 개념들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세상에서 성공하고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벌고 세상에서 욕심을 가져서 많이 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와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그 복음의 말씀과는 정반대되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 열매가 끝까지 맺지 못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결실한 말씀은 이제 그와 반대되는 개념들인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네 번째로 좋은 땅입니다. 자, 좋은 땅은 말씀을 듣고 그리고 받아서 새싹이 두 번째 선 새싹이, 세 번째 선은 열매가 조금 맺는 것 같지만 실패했고, 네 번째 마지막에는 좋은 밭, 좋은 이 땅에서는 결실이 결국 끝까지 맺어집니다. 자, 이것은 사실 듣고 받았다는 두 번째 돌밭도 그러하기는 했죠. 그러나 돌밭이 기쁨으로 받으나에서 이 받다는 히브리어에서는 람바노라는 단어인데, 이 좋은 땅에서의 바다라는 것은 파라덱소마이라는 단어로 이야기가 됩니다. 거기서 나오는데 이 전자 람바노는 일반적인 수용, 그냥 우리가 아 그렇구나, 그냥 아 그냥 말 그대로 들으면 아 그렇구나, 내가 들었다, 그 정도 그냥 수용을 나타내고, 후자는 믿음이 결부된 수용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사실로 믿고 그에 따라 반응하는 것이 바로 파라덱소마이라는 단어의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땅에는 이 세 밭의 방해 요소가 없기에 풍성한 열매가 맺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누가 좋은 땅일까요? 자, 좋은 땅이란 열매 맺을 조건을 모두 갖춘 그러한 밭입니다. 하지만 그 조건을 스스로, 그 밭이 스스로 완비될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하늘의 비밀을 깨닫도록 허락된 자들이 말씀이 풍성한 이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그런 운명적인 조건을 확보한 좋은 밭이 된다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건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이루어질 수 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좋은 밭이 되는 것은 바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그 천국의 비밀을 이들이 깨닫고 느끼고 정말로 예수님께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뿌리가 내려졌고 그 말씀의 뿌리가 튼실하게 자라고 그 말씀이 튼실하기 때문에 결실은 결정이 어쩌게 보면 결실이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바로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 안에 들어온 너희, 십일 절에서 말하는 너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일 절로 넘어가면 이 단락에서부터는 네 가지 독립적인 말씀들이 하나로 묶인 형태가 됩니다. 각각 문장이 이제 드러냄과 헤아림의 주제로 연결이 되는데요. 먼저 등불 비유를 통해서 말씀을 해주십니다. 등불의 속성인 이 밝히 드러냄, 밝힌다라는 것을 강조를 하시는데, 사람이 등불을 켜는 것은 그것을 말이나 또 평상 아래 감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등경 위에 두어서 온 집안을 비추기 위함입니다. 우리가 불을 밝힐 때는 그렇죠. 어둠을 더 어둡게 하기 위한 게 아니라 어둠에서 더 앞으로 화면을 주위를 더 밝게 보이려고 그렇게 비추기 위해서인데, 이 예수님의 오심은 이 세상을 바로 그것처럼 밝게 비추기 위함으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비유를 말씀하신 까닭은 빛을 감추어 사람들의 무지를 증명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밝혀주시기 위함입니다. 이 예수님께서 오심은 이 찬란한 등불을 높이 두어서 온 천하를 비추어서 이 생명의 빛을 온 천하 모든 사람들에게 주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동안 숨겨졌고 감추어진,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 전까지 이 하늘나라의 비밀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비밀을 알려주시면서 그것이 이 세상에 우리에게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오직 숨겨진 것만이 드러납니다. 숨겨지지 않았으면 드러났다라고 우리가 말하지 않겠죠. 이렇게 예수님의 이런 공생애 사역은 하나님 나라를 이 세상 나라에 드러내는 그런 사역이었습니다. 비록 외인, 외인에게는 숨겨지고 감춰졌지만 이 예수님의 안에 있는 그들, 내인들에게는 드러나고 나타냈던 그러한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자들을, 제자들은 예수님처럼 등불이 되어서 이 등경 위에서 비춰야 하는 그런 소명을, 사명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르침을 듣고 있는 이 순간의 제자들은 아직 그 의미를 충분히 알 수는 없었겠죠. 예수님께서 무슨 말을 하시는지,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제 나는 이 세상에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했을 때 제자들 입에서 아닙니다, 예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했던 것처럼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었는지 아직 이들은 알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그 비밀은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계시든 그리고 계시지 않을 때든 이후로도 계속 이 비밀은 여러 군데서 더 멀리 드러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의 정점은 바로 예수님의 죽음과 그리고 부활일 것입니다. 따라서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비밀들을 좀 더 선명하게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예수님께서 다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는 이런 과정들을 보면서 더욱더 선명하게 깨닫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라고 했던 이 비밀들을 그리고 비밀들의 신비를 더해 주십니다. 두 번째 주제는 헤아림인데요. 이 역시 듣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제자들은 이 비밀을 듣고 그리고 이 비밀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듣는 것을 스스로 삼가라 라고 경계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귀 기울여 듣고 깨달을수록 하나님은 그 비밀의 신비를 더하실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와 유, 누가는 용서를 강조를 하면서 이 구절을 사용을 하지만 사 장 십이 절에 이 구절을 사용을 하지만 마가는 이렇게 하나님 나라의 비밀과 관련해서 등장시킵니다. 하나님 나라에 깊이 참여할수록 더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길 것이고 무엇이 운명을 가르는지는 바로 말씀을 듣고 이것을 믿음으로 받아서 깨닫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다소 독립적인 느낌이 드는 이 두 가지 드러냄과 그리고 헤아림이지만 앞서서 좋은 밭이 더 많은 열매로 복을 얻고 나쁜 밭은 떨어진 씨마저도 제대로 얻지 못하게 되는 이 비유의 해석과 맥락이 연결이 되는 부분이지요. 그런데 이 비밀, 이 비밀은 이때 당시에는 이제 어, 앞서서 하나님 예수님과 함께했던 자들, 내부자들과 외부자로 나누어졌지만 이거는 사탄들도 이 사실을 굉장히 잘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밭에 대한 첫 번째 밭에서 먼저 사탄이 이 씨가 뿌려지기 전에도 전에 먼저 사탄이 와서 그 씨를 가져가 버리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하실 때 귀신을 쫓아내실 때 이들이 먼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귀신이 먼저 고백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귀신이 하나님의 나라를 알지 못하게 하는 이유는 그들은 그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기 때문에 질투를 해서 그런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절대 들어가지 못하는 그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싶은데 자들, 자기 자신들은, 사탄들은 이걸 용서받지 못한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절대로 그 영생 동안 이곳에 들어가지 못하지만 우리는 하나님께서 구원을 해주셨어요. 그렇죠? 구원을 해주셔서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알고 그것을 깊이 마음으로 깨닫고 깊은 마음으로 묵상하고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이걸 계속 더 깊이 파고 들어가면 이 말씀이 얼마나 소중한 말인지 이걸 깨닫고 마음으로 깨달으면 우리는 얼마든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이 우리를 너무나 사탄이 질투를 해서 알고 있는 사실마저도 이들이 빼앗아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탄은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그 밭의 상황에서 이것들은 이 세상 나라의 왕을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이 세상 나라 삶의 방식을 또한 거부하고 이런 상황이 아니라 세상과 함께 타협하는 지금 상황인 것이죠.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그러한 방식이 아니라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과 관련해서 환난이 일어나고 하면 아프고 그런 상황에서 일어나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세상으로부터 갖은 유혹과 갖은 핍박에 시달릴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인간이어서 우리 힘, 우리 때문이 일어나는 게 아니라 우리를 질투하는 사탄 때문에 그 사탄이 우리를 끝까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려고. 그래서 우리는 그러한 사탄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주님의 보혈로서 우리가 그 사탄들을 잘 물리쳐야 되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또한 우리들만이 그 비밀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들과 함께 그때 당시에는 외부자리, 외부자들이라고 표현했었던 그 비밀을 모르는 자들도 함께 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공유하고 같이 깊은 깨달음으로 우리가 영생을 하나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보낼 수 있는 그런 모든 귀한 성도님들과 모든 이웃들과 모든 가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께서도 예수님께서 전해주신 이 구원의 비밀, 복음의 비밀을 널리 알려주십시오. 그래서 모두와 함께 우리 아까 찬송했던 것처럼 이 달고 오묘한 이 말씀, 이 비밀들을 함께 나누어서 영원한 생명 가운데 함께 주님 곁에서 함께 행복하게 누릴 수 있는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귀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구원의 비밀을 알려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알려주신 그 비밀이 얼마나 달고 오묘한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주님, 이 비밀을 우리만이 간직하는 게 아닌 모두와 함께 누려 버려지는 씨앗이 아니라 하나의 밀알이 되어서 우리의 생명이 또 다른 생명을 낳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빛과 소금이 되어지는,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함께 열 배, 삼십 배, 백 배 그런 축복이 함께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주님 말씀을 깊이 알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 말씀만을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